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일일입니다. 최덕종입니다. 오늘 또 백이십육 일째 어, 후쿠시마 원전 핵오염수 해양 반, 투기 반대 일 인 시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십일월 일일입니다. 벌써 이천이십삼 년도 어, 정말 개인적으로나 국가적으로 다사다난했고 많은 일들이 있었던 이천이십삼 년도 예, 이제 두 장, 달력 두 장 남았습니다. 어, 이렇게 세월은 쏜살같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어, 살지 않으면, 어, 너무나 이렇게 시간이 빨리 지나가는 속에서 아무것도 이루지 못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일일입니다. 어, 정말 가을이 짙게 느껴지는 아침이네요. 하늘, 파란 하늘 아래, 어, 이제 낙엽이 거의 이제, 어, 낙엽도 떨어지고, 어, 이파리는, 예, 푸른 잎을, 푸른 색깔을 잃은, 어, 낙엽들이, 가로수들이 이렇게 펼쳐 있습니다. 얼마 있지 않으면 낙엽이 다 떨어지고 앙상한, 예, 가지들이 남겠죠. 함께 계신 여러분 계신다면 너무 감사드립니다. 음, 감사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 음.
십일월 달도 활기차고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를, 예, 바라겠습니다. 저도 십일월 일일 날 또 새로운 희망을 가지고 또 즐겁고 새롭게 열심히 잘 살겠다는 각오를 해보겠습니다. 십일월에 우리 남구의회는 십일월 중순부터 이제 행정사무감사와, 어, 이천이십사 년 그 예산 심의가 들어갑니다. 어, 의회에서는 가장 이제, 어, 중요한 행사라고 볼 수, 어, 일정이라고 볼 수가 있죠. 일 년 중에. 그래서 일 년 동안 어떻게 행정을 이렇게 해결했는지 또 서비스를 했는지, 어, 이렇게 감시사하고 하나하나 살펴보는 시간들이 되고, 내년 또 예산을 어, 주민들을 위해서 맞게 쓰는지, 어, 예산을 잘 책정했는지 살펴보는, 어, 중요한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또, 어, 총선이 이제, 어, 몇 개월 앞, <clears throat> 일월, 십이월, 그러니까 십이월 일일이면, 십이월 십이일이면 백이십 일 전이니까 삼십 일, 백오십 일 전이 되겠네요. 십일월. 그리고 총선 일정도 상당히, 어, 이제 촉박한, 어, 시간이 됐습니다. 총선을 출마하실 분들 굉장히 이제 마음적으로 분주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준비를 많이 해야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울산 남구, 남구에는 갑과 을이 나눠져 있는데, 남구 갑의 현재 현역 국회의원은 국민의힘 이채익 의원이고, 그다음 남구 을의 현역 국회의원은 김기현, 어, 국민의힘 당대표가, 어, 지역구를 두고 있습니다. 어, 지금 국민의힘에서는 여러 가지 정치적인 이슈가 많이 터지고 있죠. 어, 첫째는 인요한, 어, 의사, 외국인 의사인데, 어, 그 양반이 혁신위원장으로 오고 와서, 어, 영남권 국민의힘 스타 의원들은 이제 수도권으로 출마를 해야 된다라고, 에, 뭔가 이렇게, 어, 선언을 했죠. 그러니까 수도, 어, 영남권의 여러 중진 의원들, 뭐 이채익 의원도 해당되죠. 삼선이니까. 그리고 김기현 당대표도 남구 을에서 사선을 했습니다. 어, 여기에, 거기에다 또 시장까지 했으니까 정말 남구, 울산 남구에서 정말 많이 했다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또 뭐 조경태랄지, 뭐 하태경은 벌써 자기가 수도권에 출마한다고 선언을 한 상태고, 안녕하세요. 십일월 첫날입니다. 십일월 한 달 동안 건강하고 행복한 날 되십시오. 우리나라 우리 바다 지킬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런데 뭐 들리는 말에 의하면 김기현 당대표는 어, 자기가 절대로 서울 쪽으로 안 갈 거다. 어, 이 지역을 포기할 수 없다. 남구를. 이런 이야기도 있는데 또 이제 그제부터 나온 얘기가 서울 외곽에 있는 김포, 김포를 서울로 편입해야 된다라고 어, 총선형 포퓰리즘 정책을 발표를 김기현 대표했습니다. 혹시나 또 김포로 출마하는 게 아닌가 이런 또 의구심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울산 남구에는 김기현이 과연 남구을에서 계속해 나올 건지 아니면 인요한 혁신위원장이 수도권으로 와야 된다 하면서 이름을 딱 거명한 게 김기현이거든요. 김기현하고 또 뭐 주, 주호영? 어, 대구에서 또 상당히 오랫동안 어, 이렇게 단물을 쪽쪽 빨아먹었던 어, 주호영, 이런 사람들을 어, 수도권으로 올려야 된다라고 했다는 거는 그만큼 용산이랄지 어, 당 안팎으로 그런 압박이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과연 그 압박을 이기면서, 그리고 강서구청 보궐도 패배하고 그 전에 사월 오일 날 자기 안방에서 보궐도 패배한 그 김기현 대표가 어, 그 압박을 이겨내고 무시하면서 여전히 쉽게 당선될 수 있다고 판단되는 어, 남구 을에 그대로 나올 것인지 어, 예, 참 어, 어려운 상황 같아요. 그래서 김포가 서울에 붙어 있는데 그 서울특별시로 편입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제 서울 주위에 있는 뭐 고양, 그 다음에 구리, 하남, 판교, 또 과천, 뭐 이런 도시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 모든 도시들도 야, 우리도 그러면 서울에 편입시켜 달라, 뭐 이렇게 지금 어, 아우성을 치가 있다고 하죠. 그래서 다분히 이거는 실현 불가능한 이야기를 어, 총선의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 그리고 강서구청장 보궐선거에서 패배한 그 여파를 어, 국면 전환하기 위해서 어, 포퓰리즘 정책을 내건다고 어, 누구나 다 생각할 수 있는 이야기죠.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우스갯소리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려면 경기도 전체를 서울로 편입해라. 아니 뭐 그렇다면 어, 대한민국 전체를 서울로 하면 되겠네. <clears throat> 다 서울로 편입하기를 원하니까 뭐 이렇게 우스갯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음.
지금 국토균형 발전이 너무나 필요한 시기에 오히려 서울 집중화를 부추기고 서울 집중화를 이렇게 정책으로 내걸어 가지고 총선에 표를 얻으려는 정말 한심한 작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기는 지금 울산의 남구 을에서 어, 사선을 하면서 얼마나 단물을 빨아먹었는데 이 지방은 내팽개치고 수도권 집중화 현상을 더 부추기고 있는 이런 어, 아주 막 그 무지막지한 이런 포퓰리즘을 했다는 것에 대해서는 정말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울산 이런 데는 아직까지는 어, 국민의힘 어제 이제 어, 울산 남구 갑에 출마를 하려고 하는 사람, 그러니까 국민의힘 쪽 출마하는 사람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사람이 어, 그 하는 말이 민주당에는 누가 나온지 나오든지 국민의힘에서는 신경조차 안 쓴다. 어, 왜냐하면 절대로 민주당 후보는 여기서 당선될 수가 없다고 판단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자기들끼리 이제 박터지는 경쟁을 지금 돌입해 가고 있는데 자기들 안에서 공천만 받으면 어, 울산 남구에서는 어, 민주당은 어, 아예 뭐 개무시해도 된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어, 한편으로는 어, 그러다가 민심의 호된 뒤통수를 한번 맞아봐야지 정신을 차린다고 생각도 듭니다. 제가 올해 사월 오일 날 보궐선거 할 때도 다들 그렇게 생각을 했죠. 어, 절대로 이길 수 없다. 뭐 끝나고 나니까 우리 당 안에 사람들이 그봐 내가 이긴다고 했잖아. 나는 이긴다고 생각을 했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근데 그 당시에는 아무도 그런 이야기 저한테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나가지 마라. 나가면은 어, 돈도 잃고 또 패배는 분명하고 하는데 나중에 자꾸 패배가 쌓이면은 다음에 또 공천 받기도 힘들다. 그런 이제 여러 가지 조언도 많이 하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끝나고 나니까 다들 어, 내가 이긴다고 했잖아. 어, 내가 이길 줄 알았어. 뭐 대부분 또 이렇게 이야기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어, 그런데 어, 사실은 그 당시에는 아무도 이긴다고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정말 정말 극소수 외에는 다들 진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국민의힘 사람들도 자기들이 백 퍼센트 이긴다고 생각을 했겠죠. 어, 어제, 어제 그 국민의힘 출마하려는 사람이 말한 것처럼 어, 민주당 후보는 아주 개무시하는 그 말처럼 그렇지만은 어, 비록 투표율 자체가 삼십팔 퍼센트인가 밖에 안 됐습니다. 아, 그것도 이제 보궐선거, 어, 투표율로서는 상당히 높은 투표율이었죠. 근데 그 상황에서 안녕하세요. 십일월 첫날입니다. 즐겁고 힘찬 한 달 되시고 우리나라, 우리 바다, 우리 역사 지킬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십시오. 완전, 어, 개무시를 하다가 사월 오일 날처럼 민심의 호된 뒤통수를 맞을 수도 있다는 것을, 어, 그 사람도 알아야 될 텐데, 울산에 있는 국민의힘 정치인들은, 어, 자기들이 세력이 많고 또 조직이 촘촘하게 돼 있고 또 울산의 언론, 그 다음에 재계, 어, 뭐 모든 분위기가 국민의힘의 세력에 이렇게 속해 있기 때문에, 어, 어, 민주당은 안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렇지만은 울산 분들은 정말 제가 볼 때는 언제든지, 어, 이렇게 일을 잘못하거나 교만하거나 진정성이 없는 정치인들이, 예, 이렇게 오래 버티지 못하고 바로바로 표로 심판할 수 있는 아주 현명하신 분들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게 이천십팔 년에도 그걸 보여주셨고, 어, 그 다음에 작년 선거도 보여줬고, 그 다음에 보궐선거에서도 보여줬습니다. 지금은 이제 과거, 어, 지역주의에 함몰돼 가지고 그저 작대기만 꽂아 놓으면은 당선되는 그런 시절이 있었죠. 그런데 울산은 다른 피케이나 티케이 지역은 제가 잘 모르겠지만 울산은, 어, 많이 달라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증거가 바로 제가 증거이기 때문에 그런 말씀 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겪었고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국민의힘, 어, 그렇게 자만하고 이렇게 아나무인이고 우리 민주당을 개무시하다가는 큰 코 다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십일월 첫날입니다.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또, 어, 활기찬 한 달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 우리 바다, 우리 역사 지킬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십시오. 어, 단, 어, 민주당이, 어, 조금 더 진정성 있게 주민들에게 다가가고 또 당원들 중심으로 우리 당이 혁신하기 위한, 어, 몸부림을 하고 변화의 어떤 모습을 우리 시민들에게 보여준다면, 어, 국민의힘 내년에 크게 뒤통수 맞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벌써 국민의힘은 지금 뭐 혁신위원회 만들고 영남권 중진들을 수도권으로 올리려고 구체적으로 이런 발언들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또, 어, 이렇게 수도권, 어, 선거 아젠다를 먼저 장악하기 위해서 뭐 김포랄지 뭐 서울 인근 도시들을 서울 편입하는 문제를 들고 나왔습니다. 어, 그런데 제가 너무 안타까운 게 우리 더불어민주당은 이렇게 뭔가 이래 보여주지 않고 있다. 뭔가 혁신도 뭐 이제 목소리가 들어 잠잠해져 버렸고, 그리고 국민 칠십 퍼센트가 반대하는 후쿠시마, 어, 이런 그 핵오염수 방류에 대한 목소리도 우리 안에서는 이제 이슈가 지났다고 슬그머니 감춰버리고 있고, 그리고 우리 안에 어떤 정책적인 이슈가 개발이 돼가지고, 어, 내놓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우리가 정권을, 아니 전국을 주도해 나가도 우리가 이기기 쉽지 않는 야당인데 너무나 지금 골든타임을 놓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 어, 먼저 빨리 재빠르게, 어, 지도부는 우리 혁신에 대해서 빨리 결론을 내리고 추진해야 된다. 그리고, 어, 전국의 주도권을 잡을 수 있는 이슈 개발을 하고, 어, 이렇게 우리가 주도할 수 있는 정책적인 아젠다를 빨리 만들어내야 된다. 그리고 각 또 울산 같은 이런 불경에서도, 어, 이 울산시의 주민들이 정말 피부로 느낄 수 있는 정책적인, 오늘 또 독서 모임하고 가시네.
아비투스.
아비투스. 아비투스가 뭡니까?
귀족이 되는 인간의
인간의 품격을 결정하는,
품격을 결정하는 일곱 가지 자본.
음,
어떻게 생각하는가, 어떻게 말하는가,
어떻게 생각하는가, 어떻게 말하는가,
어떻게 입고, 어떻게 걷고,
어떻게 입고 걷고,
어떤 상황에서 어떤 사고를 가지는가.
어, 아, 어떤 상황에서 어떤 상황으로.
예.
와, 우리 그 은주 씨를 지칭하는 말 같은데. <laughs> 완전히 품격 그 자체잖아.
감사합니다.
<laughs> 어디 그래, 또 어디 가세요?
오늘은 저 옥동 쪽에 산을 바꿔가지고, 어, 다른, 다른 산으로, 이쪽 산 아니고 저쪽 산으로 가려고.
어. 산? 산. 어, 아침마다 그래, 이렇게 운동을 하시네, 등산.
네, 요 건너갈 거예요. 의원님 보려고 일부러 여기 왔어요.
진짜 품격이 있으신다. 아니, 그, 이렇게 차를 몰고 다니지 않고 걸어 다니는 거 하나만 해도 탄소 중립에 아주 큰 역할을 하고 있다고 봅니다.
다이어트에도 너무 좋습니다.
<laughs> 나도 지금 한 삼 주 때 차 안 몰고 걸어 다니고 있거든.
건강에 배, 배가 안 나옵니다.
경문아! <laughs> 야, 유럽 갔다 왔어?
전문이에요?
아니, 아니, 유럽이란다. 남아메리카 여행 갔다 왔는데.
아,
아, 몰라, 안 갔는가 모르겠다. 음.
좋은 하루 되세요.
총선도 도와야 되지 않겠어? <laughs> 아니면, 아니면 총선은 뭐 놔두고 나만 도우면 안 돼?
<laughs> 아, 알겠어요. 언니.
나중에 봅시다.
행복한 나라를 만들어 주세요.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십일월 첫 주 첫날입니다. 활기차고 즐거운 한 달 되시고 행복한 날들 되십시오. 예, 우리 지지자 중에 한 분이신데, 어, 아침마다 지나가면서 또 격려해주고 지나갑니다. 사람의 품격을 결정하는 일곱 가지라는 책을 읽고 아주 책을 많이 읽으신 분인데, 어, 어떻게 생각하는가, 어떻게 말하는가, 어떻게 걷는가, 어, 어떻게 입는가, 어, 네 가지는 <laughs> 방금 외웠는데 그 다음에는 또 어떤 상황에서 어떤 사고를 하는가, 뭐 이런 다섯 가지는 외웠는데 두 가지는 제가 까먹었는데, 예, 정말 저도 품격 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근데 일단 얼굴 생김새는 제가 워낙에 크고 네모나게 생겨가지고 좀 품격하고는 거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나머지라도 품격 있는, 어, 이렇게 태도와 자세를 갖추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혁신의 골든타임, 우리가 전국의 주도권을 잡을 수 있는 정책 아젠다를 제시할 수 있는 것도 지금 얼마 남지 않은데, 이게 지방에서든지 또 중앙에서든지 아, 이런 모습이 너무 지지부진하지 않는가, 이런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 어, 우리 당원들은 이렇게 길거리에서 안타까운 외침을 오늘도, 어, 여러 군데서 하고 있을 것이고, 당원들이, 어, 토요일마다 서울에 올라가서 자기 돈 들여가지고, 어, 자기 시간 내서 누가 알아주지도 않는데 촛불 집회 가면서, 어, 윤석열 퇴진을 외치기도 하고, 또, 어, 국민의힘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어, 규탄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데, 정작, 어, 이런 당원들의 마음을 대변하고 당원들의 뜻을, 어, 현실 정치에 반영해야 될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너무 이렇게 움직임이 둔하지 않는가, 어, 뭔가 또 계획하고 있다고 기대를 하고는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지금 국민의힘은 좀 너무 발빠르게 뭐 혁신이 하고 또, 어, 영남권에 있는 그 중진 국민의힘 의원들을, 어, 희생해야 된다라는 목소리가 연일 뉴스에 오르고 내리고 있고, 뭐 <clears throat> 포퓰리즘이지만 선거용이라는 뭐 확실한, 어, 이런 의심이 드는 이런 정책들을 지금 마구잡이로 내고 있지만, 어쨌든 그게 전국의 이슈를 지금 장악하고 주도하고 있다는 측면에서, 어, 상당히, 어, 안타깝습니다. 어, 그래 이게 그 김은경 혁신안에서도 나왔는데, 우리 당 자체가 지금, 어, 시스템, 당 조직이 조금씩 변화는 하였지만은 여전히 그 큰 틀은, 어, 벌써 평민당 시절, 그러니까 거의 삼십 년 전 시스템을 유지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평민당 시절은, 어, 민주당이 전국 정당의 꿈도 꾸지 못할 때였습니다. 거의 뭐 호남당에, 어, 불과할 때였죠. 예, 전국적인 당원들도 얼마 없었고, 어, 호남당 이런 소리를 듣고 이런 울산이랄지 경북 이런 데는, 어, 진짜 그야말로 당원들 해봤자 백 명도 채 안 되는 이제 그런 모습이었을 텐데, 어, 그 시스템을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백만 명이 넘고 이백만 명이 된다는 이 권리당원이 전국 정당화돼 있는, 그리고 국민의힘의 이 기득권 정당에 맞서고 또 기득권 정당을 무너뜨릴 유일한 희망 대안이 될 수 있는 더불어민주당인데, 너무나 오래된 시스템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어, 이 거대한 우리 민주당의 당원들의 어떤 그 의사를 반영한다든지 그 요구를 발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시스템이 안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혁신에 대해서 이렇게 칠월 달부터 혁신위가 꾸려지고 있는데 아직까지 결론을 못 내고 있다는 것은, 어, 그 저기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이번에 만들더니 뚝딱 벌써 뭐 발빠르게 국민의힘, 어, 험지의 그 중진들은 영남권에서 단물 빨아먹었던 중진들은 수도권 험지로 올라와라, 이런 막 구체적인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런데 벌써 칠월 달 전에 만들어진 혁신위가 내놓은 혁신안이 아직까지 의논조차 되지 않고 있다는 게, 어, 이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이게 너무 당 조직이, 어, 너무 이렇게 움직임이 둔한 거 아닌가. 지금 수많은 이슈가 쏟아지고 거기에 대응해야 되고 새로운 또 정책을 개발해야 되고 또 조직을, 어, 새롭게 구성하고 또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되는, 어, 그래가지고 발빠르게 당원들을 리드하면서, 어, 이 전국을 주도해 나가야 되는 이런 더불어민주당의 어떤 조직이 과연 가능한가? 너무나 움직임이 너무나 무디지 않는가?
저의 기후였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어, 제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너무 움직임이 둔하다는 거죠. 그저 이제 그냥 총선이 앞다가 오면은 의례적으로 하는 총선 일정에 맞춰가지고 어, 기획단 구성하고 또 뭐 아카데미 하고 거기서 또 공심위 구성하고 이런 어떤 기계적이고 어, 행정적인 그런 일정만을 진행하고 있다는 거죠. 어, 근데 당이라는 것은 지금 전쟁터에 나와 있는 전투 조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포탄이 막 떨어지고 전선은 마주 바꾸고 전선의 상황은 시시각각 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포를 쏴야 될지 비행기를 투입해 가지고 항공전을 해야 될지 아니면은 돌격앞으로를 해야 될지 참호전을 해야 될지 그 상황에 맞게 바로바로 이렇게 대항을 해야 우리가 정권을 찾는, 그리고 어 이런 국민들과 시민들의 마음을 얻는 이 가장 중요한 전쟁터에서 승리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 소리 잘, 소리가 안 들립니까? 아, 잠깐만요. 아, 반갑습니다. 백명훈 채널 독돈 우리 땅님 감사합니다. 럭키럭키님 감사합니다. 잘 들립니까? 럭키럭키님? 아, 그러세요? 어, 잘 들리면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너무 당 조직이라 그래야 되나? 당 시스템 자체가 어, 좀 스마트하고 가볍고 그 밑바닥에는 당원들의 그 거대한 요구, 그리고 의사를 어, 신속하게 반영을 하고 또 주민들의 어떤 여론이랄지 주민들의 어떤 동향을 이렇게 하면서, 그리고 국가의 어떤 그 다음에 세계 정세에 맞는 제대로 된 상황에 맞는 전술과 전략이 바로바로 나오면서 이렇게 변화를 빨리빨리 하고 아젠다를 빨리 던지고 혁신을 하고 이렇게 스마트한 당 조직이 돼야 되는데, 아, 참 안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어, 지금 국민의힘은 자기들이 강서구청장 선거에 패배한 후에 정말 우리가 누가 보더라도 포퓰리즘이고 말도 안 되고 어, 국가 균형 발전을 저해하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지금 그 수도권 지역의 서울시 편입을 지금 아젠다 나왔지만, 그지만은 그게 먹힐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총선에 이기기 위한 발버둥이고 전략이기 때문에 우리는 물론 그런 포퓰리즘 하면 안 되겠지만 거기에 맞서는 당당한 어떤 정책 아젠다가 나와야 되고, 또 뭐 국민의힘은 지금 중진들을 위로 올리고 희생해라는 구체적인 메시지들이 계속 언론에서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는 그냥 아무것도 내놓지 않고 김은경 혁신안에 대해서는 완전히 뭐 그 아예 쏙 들어가 버린 거죠. 그냥 그럼 왜 만들었는지, 어? 왜 만들었는지를 모르겠습니다. 왜 혁신위를 꾸렸는지 아무런 의미가 없지 않나요? 자, 이런 상황이 어떻게 이거를 타파를 해야 되는지 너무 안타깝습니다. 우리 전국의 많은 당원 동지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당원들이 그렇게 목소리를 외치고 길거리에서 어, 철야를 하기도 하고 텐트를 치고 그 다음에 토요일마다 자기 돈 자기 시간 희생을 해가면서 울산에서 서울까지 가는 거는 정말 힘듭니다. 자, 언제 그 주말 하루를 다 빼야 되고 다음날까지 그 피곤의 여파가 와가지고 다음날 또 그 사실을 일하기 쉽지 않는데, 그럼에도 어 우리 나라를 생각하는 마음으로 또 당대표를 생각하는 마음으로 올라가서 그리 희생을 하는데.